사랑하라. 어제보다 조금 더. 몇 년 후면 너도 친구들과 함께 졸업식장에 앉아있게 될 것이다. 졸업장을 받아들고 세상에서 네가 있어야 할 자리와 네 앞에 펼쳐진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때쯤 세상은 얼마나 변해 있을까? 또 너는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졸업식장에서 네가 듣게 될 축사는 어떤 내용일까? 모든 게 궁금하다. 만약 내가 네 졸업식장에서 축사를 한다면 이런 얘기를 들려주고 싶다. 얼마 전 링컨 대학교의 우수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학교에서 내게 요청한 강연 주제는 성인으로서의 책임과 성공으로 가는 길이었다. 그런데 난 강연에서 성공에 대한 집착과 성인으로서의 책임이 도리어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며 말문을 열었다. 그 몇 주 전에 부유한 지역의 한 고등학교에서 백 명의 졸업생들과 나누었던 대화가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들 모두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 진학이 확정된 학생들이었다. 나는 학생들에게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느냐고 물었다. 학생들의 답변은 거의 같았다. 일류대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내가 물었다. 그럼 왜 좋은 대학교에 들어가고 싶은 거지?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요. 행복이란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행복해질 수 있을까? 한 학생이 말했다. 내 은행 계좌에 백만 불쯤 있다면 행복할 거예요. 또 다른 학생은 이렇게 말했다. 내가 선택한 직업에서 최고가 된다면 행복할 것 같아요. 최고가 아니면 만족할 수 없거든요. 저마다 답변을 했지만 대체로 비슷한 내용이었다. 돈, 성공, 성취가 그들이 말하는 행복의 조건이었다. 열일곱, 여덟 나이의 학생 백 명 중 누구도 사랑, 자녀, 사람들과의 관계, 결혼, 자기가 속한 공동체, 친구를 행복의 조건으로 들지 않았다. 나는 의문이 들었다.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이력을 가진 사람의 영혼은 정말 행복할까?
아직 어린 학생들이 돈으로 넘쳐나는 은행 계좌와 완벽한 이력서를 갖기 위해 노력하는 이유를 모르지는 않는다. 사람은 안정감을 주는 것들에 집착하기 마련이니까. 엄마 젖에서 공갈 젖꼭지로, 작은 장난감에서 큰 장난감으로, 자동차에서 집과 별장으로. 새삼스런 일이 아니지만 재산, 섹스, 음식, 권력, 마약 등에 매달리는 것도 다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다. 그런데 이런 집착이 갈수록 심해지는 것 같다. 사람들이 더 공격적으로, 더 필사적으로 탐하고 있다. 자기 성찰은 줄어들고 이기심은 커지고 있다. 사회 지도층과 교사들마저 욕심이 많아야 좋은 것이라고 부추기고 있다. 도대체 우리는 무엇에 굶주려 있는 걸까? 안정감과 행복? 그래, 맞다. 하지만 우리가 갈망하는 안정감이란 무언가를 손에 넣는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감정이 아니다. 큰 저택과 멋진 차를 갖게 되면 안정된 삶을 획득했다는 환상은 얻을 수 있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환상일 뿐이다. 학교나 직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면 성취감을 느끼겠지만 언제나 성취해야 할 또 다른 것들이 계속 나타나기 마련이다. 행복은 항상 다음 길모퉁이에서 기다리고 있는 법이니까. 진정한 안정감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에만 찾아오고 서로 사랑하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욱 깊어지는 것이다. 진정한 행복은 내 삶을 충실히 살았다고 느낄 때 얻을 수 있는 보너스와 같은 것이다. 나는 이런 생각을 졸업식에 참석한 대학생과 학부모들에게 들려주었다. 그리고 학부모들에게 말했다. 여러분은 그동안 할 일을 다 하셨고 그 노고의 열매로 오늘 여기 졸업하는 자녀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하실 일은 그간의 노고에 대한 결실을 즐기시고 자녀들이 앞으로 경험하게 될 실패를 받아들이시는 겁니다. 자녀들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자녀들이 먼저 요청하지 않는 한 충고를 아끼시기 바랍니다. 이 대목에서 학생들이 박수를 쳤다. 나는 학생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했다.
졸업식 축사를 하는 사람은 대개 이쯤에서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하더군요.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온몸으로 사랑하세요. 작은 땀구멍까지도 아낌없이 사랑하세요. 내일은 그 사람을 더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사랑하는 사람을 한 명 더 늘리세요. 매일매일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의 수를 늘려나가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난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충만한 사랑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말했다. 그게 진정한 성공이다. 그게 성인으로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책임이다. 샘, 네가 대학을 졸업하는 모습을 볼 때까지 내가 살아있을지 모르겠다. 네가 학교를 떠나 어른들의 세계로 나아갈 때쯤이면 지금 같은 전통적인 졸업식은 이미 사라졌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네 이력서가 성공의 잣대가 된다 하더라도 네 영혼이 원하는 건 따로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하기 바란다. 부나 명예가 아니라 누군가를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사랑하는 성인으로서의 책임 말이다. 샘, 사랑하거라. 어제보다 조금 더.